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우승 후보들의 충격적인 탈락 탑 텐을 선정하였습니다. 십 위는 이천십 년 월드컵 이탈리아. 이천육 년 월드컵 정상에 오르면서 세계 최고의 팀이 되었던 이탈리아는 사 년 뒤 남아공 월드컵에서 슬로바키아에게 일격을 당하면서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승점 일 점만 만들면 승점 삼 점이 돼 뉴질랜드의 골 득실차로 앞서 십육 강에 나갈 수가 있었던 이탈리아는 이날 패배로 승점 이 점을 쌓는데 그치며 조 최하위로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합니다. 당시 마르셀로 리피 감독은 이천육 월드컵 우승 멤버를 아홉 명이나 재기용하며 경험을 강조했지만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결정적인 고비에서 무너지고 맙니다. 반면 슬로바키아는 나라가 분리된 후 처음 나선 본선 무대에서 십육 강에 오르는 경사를 맞았습니다. 구 위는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스페인. 이천십이 년 스페인 올림픽 대표팀의 면면을 보면 우승은 따놓은 당상일 정도. 골키퍼의 데헤아, 수비의 호르디 알바, 이니고 마르티네즈, 몬토야, 미드필더의 코케, 후안마타, 이스코 등 극강의 전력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벤치의 아스필리쿠에타, 에레라, 무니아인이 지키고 있었죠. 강호 스페인은 조별리그에서 그만 이 연패를 당하면서 탈락하는 굴욕적인 성적표를 남겼는데 특히 이 차전 온두라스전에서 패한 것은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십구 세 이하 대표팀이 유럽 선수권을 제패하고 당시 유로 이천십이까지 거머쥐며 타이 추종을 불허하는 전력이었기에 스페인이 온두라스전에서 열여덟 개의 슈팅을 남발하며 한 골도 넣지 못한 사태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팔 위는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프랑스. 이천육 월드컵 준우승을 일군 프랑스는 다시 한번 부흥기를 맞이하는가 싶었으나 월드컵 본선전 평가전에서 중국에게 패하는 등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월드컵 예선전에서 핸드볼 논란 등 부진이 겹쳐 벤치를 지키는 시간이 길어졌던 티에리 앙리가 대표팀에 발탁되었고 아넬카가 욕설 논란으로 카림 벤제마가 미성년자 성매매로 탈락하는 등 이미 프랑스 대표팀 내에서 분열은 심각했습니다. 감독 도메네크 감독의 지도력 또한 의심스러웠으며 주장 에브라는 사실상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본선에서 결국 이 시한폭탄은 터졌고 일 무 이 패로 조별리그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아트 사커의 아트는 사라져버린 것이었죠. 프랑스가 다시 부활한 것은 그로부터 이 년 후 디디에 데샹 감독이 부임하면서부터였습니다. 칠 위는 이천십일 이천십이 챔피언스리그 맨유. 벤피카 바젤, 루마니아의 갈라치와 C조에 편성된 맨유가 조별에서 탈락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천오 이천육 시즌 챔스 조별 광탈 이후 찾아온 두 번째 광탈. 예전처럼 빠른 역습으로 상대방을 몰아치던 역동성은 사라졌고 수비 진영에서 볼 돌리기가 많아진 맨유는 루니 의존도가 높아질 대로 높아진 상태였고 맨유 특유의 색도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시즌 초반에 빠른 패스로 경기를 풀어가던 모습이 챔스와 맨시티전 이후 주춤하더니 바젤전에선 힘 한 번 못쓰고 떨어진 것이었죠. 그 후에 데미지가 컸는지 블랙번, 뉴캐슬, 위건, 에버튼전을 연이어 졸전을 펼친 데 이어서 유로파에서 만난 빌바오전 역시 답답한 경기로 일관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에 맨유와 맨시티가 광탈해 첼시만이 이피엘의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우승컵을 가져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맨유는 이에 챔스 광탈로 무려 삼백억이라는 손실이 생겼습니다. 육 위는 유로 이천사 스페인. 당시 A조는 그리스, 러시아, 포르투갈 그리고 스페인이 한 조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스페인은 첫 경기 러시아를 가볍게 일 대 영으로 물리치며 승점 삼 점을 챙겼지만 그리스와의 접전 끝에 무승부를 거둔 후 반대로 포르투갈이 개막전 패배를 딛고 러시아를 잡아내면서 기사회생했고 A조는 대혼돈에 빠집니다. 그리고 맞이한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단두대 매치. 비기기만 해도 스페인은 토너먼트 진출이 가능했지만 스페인이 패하는 대참사가 벌어집니다. 일 승 일 무 일 패로 동률이 된 그리스와 스페인, 골 득실도 같아 다득점까지 간 끝에 스페인은 조별에서 탈락하는 수모를 당합니다. 그리스와의 무승부가 치명적이었는데 경기 후반 호아킨이 놓친 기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오 위는 유로 이천십이 네덜란드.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준우승국이었던 네덜란드가 이 년 뒤 유로에서 조별 광탈을 당하고 맙니다. 물론 이 당시 네덜란드가 속해 있던 B조가 굉장히 힘든 조이긴 했습니다. 독일이야 말할 것도 없는데 덴마크가 피파 랭킹 십 위, 포르투갈이 오 위였기 때문이었죠. 네덜란드는 이천십 월드컵에서 값진 성과를 낸 바 있지만 판마르바이크 감독의 전술이 도마 위에 오릅니다. 반 봄멜과 니헬 대용 두 명을 모두 수비형 미드필더로 기용해 창의적인 패스가 네덜란드에 부족했고 그나마 반더바르트가 있었지만 이마저도 독일전 후반전에서야 교체 투입이 되는 아쉬움을 남깁니다. 전 시즌 많은 골을 넣었던 반페르시가 있었지만 이미 지쳐 있었고 좋은 경기력을 기대하기 힘들었습니다. 수비도 문제였고 선수단과 감독의 불화도 한몫했죠. 결국 네덜란드는 메이저 대회 울렁증이 도진 만년 후보라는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사 위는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 영국. 유럽에서 열렸던 런던 올림픽에서 유럽팀은 단 한 팀도 사 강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중 가장 우승 후보라고 주목받은 영국의 탈락은 더욱 충격적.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 북아일랜드를 묶어 단일팀으로 나선 영국은 베컴을 탈락시키고 긱스와 벨라미, 마이카 리차즈를 뽑는 결단을 내렸고 이외에 스터리지, 클레버리, 아론 램지, 싱클레어 등 자국에서 떠오르는 신예들로 꽉꽉 채웁니다. 이들의 몸값만 무려 천삼백억, 무려 오십이 년 만에 결성된 축구종가 영국 축구팀은 자국에서 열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겠다는 일념하에 뭉쳤지만 처참하게 탈락하고 맙니다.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영국에게 일격을 날린 것은 대한민국. 고질적인 약점으로 손꼽혔던 승부차기에서 또 한 번 고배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홈 텃세를 이겨내고 사상 첫 사 강에 오른 한국은 동메달을 목에 걸며 전설을 만들어냅니다. 삼 위는 이천이 월드컵 프랑스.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 우승과 유로 이천 우승으로 당대 최강의 국가대표팀을 갖추었다는 평을 받은 프랑스는 대한민국과의 평가전에서 지단이 부상을 당하긴 했으나 개막전 세네갈전 패배는 충격의 도가니였습니다. 당시 이천일 이천이 시즌 앙리 트레제게 시세라는 유럽리그 득점왕 세 명을 보유하고 무득점 일 무 이 패로 광탈해버린 것이었죠. 월드컵에 처음 나온 세네갈에게 패한 것도 충격인데 골대만 수차례 맞힌 불운까지 겹칩니다. 전대회 우승팀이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탈락하는 최초의 불명예 기록까지 남겼죠. 이 위는 이천십사 월드컵 스페인. 전무후무한 메이저 대회 삼 연패로 최강의 무적 함대로 불렸던 스페인 국가대표팀. 월드컵 전 컨페드컵 결승에서 브라질에게 참패를 당하긴 했으나 그래도 여전히 높은 이름값을 보유한 월드 클래스 선수를 보유했던 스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네덜란드에게 일 대 오라는 역사에 남을 대패와 함께 일 승 이 패로 브라질 월드컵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스페인은 월드컵 이전 몇 개월 전부터 무너지는 조짐이 보입니다. 당시 메이저 대회 삼 연패를 이끌던 델보스케 감독이 있었지만 최고점을 찍으면 암흑기가 온다는 징크스를 결국 피하지 못했습니다. 네덜란드는 스페인의 티키타카를 빠른 압박과 역습으로 뒤흔들어 놓았고 스페인은 네덜란드의 체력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유로 이천팔부터 남아공 월드컵, 유로 이천십이 그리고 브라질 월드컵까지 칠 년 동안 개최된 네 차례의 굵직굵직한 국제대회에서 대표팀 한솥밥을 먹은 선수가 무려 열 명이었습니다. 조직력은 탄탄했지만 노쇠와는 영원한 무적 함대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나마 브라질이 독일에게 일 대 칠로 대패하면서 묻힌 게 위안거리였죠. 대망의 일 위는 이천십팔 월드컵 독일. 지금까지 대회 직전 전대회 우승팀이 부진이 본선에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독일의 불안감 역시 대회 전부터 심상치 않았죠. 사우디아라비아에게 간신히 이긴 것과 오스트리아에게 패하면서 징조는 뚜렷했습니다. 선수 명단도 사 년 전 월드컵 때와 다르게 전성기에 오른 선수를 많이 보유하지 못한 점도 컸습니다. 사 년 전 월드컵 우승 멤버 선수 그대로 발탁한 점은 독일 선수들에게 동기부여도 제대로 해주지 못했습니다. 대회 전 피파 랭킹 일 위 팀이던 독일은 예전만큼의 강력함을 보여주지 못했고 탄탄한 조직력은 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결국 십육 강행이 달린 조별 마지막 한국전에서 독일은 일격을 맞고 무너지고 맙니다. 이전까지 열여덟 번의 월드컵에서 모두 십육 강에 올랐던 독일의 탈락은 충격적이었고 이는 천구백삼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이후 팔십 년 만에 있는 일이었습니다. 축구는 스물두 명의 선수가 공을 쫓다 결국 독일이 이기는 경기라고 게리 리네커는 말했지만 이날만큼은 한국이 승자였습니다. 비록 한국 역시 조별 탈락했지만 아시아 축구의 저력을 보여주었다는 평과 함께 볼 돌리기로 십육 강에 오른 일본과 크게 비교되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이천이십 년대 새로운 축구 시대를 열 기대주로 주목받고 있는 한 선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